정말 인간관계도 주식처럼 손절해야 하는 걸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인가?
어떤 사람을 멀리해야 할까요? 한마디로 만나고 오면 왠지 불쾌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대화법을 사용할까요? 첫 번째, 전환화법을 사용합니다. 이 사람들은 상대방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도 머릿속에선 자기 얘기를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의 이야기에는 관심이 없다는 게 느껴지죠. 무슨 이야기를 할 때마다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이 있죠. 처음에야 열심히 들어주지만 점점 에너지가 바닥나고 내 얘기엔 관심이 없는 모습에 더 이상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아집니다. 이것을 전환화법이라고 하는데 그 상황을 공감해주기 위해 자신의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아닌 그저 타인에게 관심이 없고 자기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기에 나오는 화법입니다. 상대방에게는 그 시간이 당연히 피곤해질 겁니다. 두 번째, 경쟁적 대화법입니다. 서로 소통하기 위한 대화가 아닌 내가 그 사람보다 낫다, 똑똑하다, 내가 맞다를 증명하기 위한 대화 방식이 있습니다. 답이 없는 주제에 대해서도 자신의 의견이 맞다는 전제로 대화를 하기에 상대를 가르치려 들거나 반박을 위한 반박을 하게 됩니다. 취향, 종교, 정치, 가치관처럼 절대적인 기준과 정답이 없는 이야기들에서 우열을 가리고자 합니다. 자연스럽게 상대방은 논쟁의 당사자가 되고 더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지겠죠? 셋째, 잘못을 저지른 후에도 변하지 않거나 인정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누구나 당연히 실수를 하게 됩니다. 또 생각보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로 쉽게 마음이 녹기도 하죠. 하지만 이야기를 했을 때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타인을 비난하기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정하면 자기가 별로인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그걸 느끼기가 싫거든요. 인간관계에는 갈등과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전혀 개선의 의지가 없다면 과연 그 사람은 상대를 존중하고 있는 걸까요? 존중받지 못하다고 느끼는 상대방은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 피곤해서 어떻게 합니까?
앞서 말했듯이 모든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율이 중요합니다. 한 번의 즐거움과 편안함을 주지만 10번의 불쾌함을 준다면 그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아지겠죠. 손절해야 할 사람에 대한 컨텐츠와 책들의 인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멀어질수록 자신이 상대에게 했던 실수를 후회하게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 아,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었구나 하고 깨닫게 되죠. 반면에 멀어질수록 치유받는 듯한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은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아니기에 멀리하는 게 좋았던 겁니다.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라기보다는 나에게 맞지 않는 사람인 거죠. 사람은 가까울수록 부정적인 면이 더 부각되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상대에게 거는 기대가 너무 크고 정교한 건 아닌지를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까워질수록 장점은 당연해지고 단점은 더 단점으로 보이거든요.
이럴 땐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 관계를 건강하고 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손절은 누군가의 잘못으로 관계가 끝났다기보다는 나랑 맞지 않아서 더 이상 관계를 이어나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사람들과 나누면서 받는 행복도 있지만 그럴 사람이 많지 않다고 해서 외롭다는 생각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외로움보다는 고요한 상태라는 관점으로 바라보면 어떨까요? 100명의 지인보다 한 명의 진정으로 마음이 통하는 친구가 정신건강에 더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손절은 인간관계에서 내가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멀리해야 할 사람을 잘 구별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지 않았나 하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태도입니다.